어, 저 혹시 궁금한 게 있는데.
아, 네. 신입생분이세요? 네, 들어오세요.
아, 네.
네.
어, 저 혹시. 어, 저 혹시. 어, 저 혹시.
유통물류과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
저 혹시 학교 와이파이는 어떻게 쓰나요?
저희 학과 인스타그램 보시면은 와이파이 사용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선배, 혹시 과제 많아요?
어, 적당해.
삼월에는 공모전이 없네.
그러게.
선배, 혹시 과랑 관련된 공모전이 있나요?
달마다 공모전 공지가 올라오고 있으니 학과 인스타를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배, 사월에는 대면 수업 날짜가 늘어날 수 있을까요?
대면 수업 날짜는 교수님들의 회의를 통해서 정해지는 부분이어서 코로나 상황이 좋아지면은 대면 일수가 늘어날 것 같습니다.
선배, 저희 학과의 장점이 뭔가요?
강의실이 쾌적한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과에는 유통, 물류 말고도 회계, 마케팅, 경영 등을 배울 수 있습니다.
가족 같은 분위기? 유통물류과
큐 앤 에이.
유통물류과
큐 앤 에이.
유통물류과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
유통물류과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
유통물류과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
연성대학교 유통물류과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